이 이야기 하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어머님들 소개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어.
어, 누구부터 하시면 좋을까요?
이거 좀 짜장면 해요?
뭐를요?
어머님 소개, 자기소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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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네. <laughs>
누구누구입니다. <laughs> 아, 아,
뭐라고 해야 되지?
그냥 가볍게 뭐 안녕하세요, 저는 누구고요, 뭐 이렇게 그렇게 말씀하셔도 되고 그냥 이름만 소개하셔도 되고.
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이름은 이달순이고요. 달달 둥근 달 할머니입니다.
네, 그 정도 소개해주시면 돼요.
<laughs> 아, 저는, 저는 매듭팀에서 일하는 이순자입니다. 그리고 예명은 나팔꽃 할머니고요.
아,
어, 다닌 지는 일 년 정도 다, 다녔습니다.
어,
어.
네.
아.
어.
네, 안녕하세요. 마르코 매듭팀의 예쁜 달님 김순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 요즘에 이제 자기가 심취해 있는 분야, 이렇게 뭐, 아, 나 이거 너무 좋아, 나 누구 연예인 너무 좋아해, 이런 거를 단어로 요즘에는 덕질이라고 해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사전적인 의미를 누가 좀 써놨는데, 덕질이라는 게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 심취하여 그와 관련된 것들을 모으거나 찾아보는 행위라고 하거든요. 어머님들은 그런 것이 있으셨는지, 아니면 나는 있다 지금, 뭐 그런 것이 있으신지 아니면 있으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?
음.
네, 첫 순서대로.
있어요, 저는.
어, 있으세요? 뭐세요?
지금 이거 매듭을 하다 보니까 이거 저거 어디지 그거 <laughs> 매듭 하는 거 나오잖아요.
네.
그걸 뭐라 했지?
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유튜브요?
유튜브?
어, 유튜브, 유튜브. <laughs> 머리가 이래요. 거기에 그것만 나오면은 다 찾아봐요.
어.
어,
그런데 우리 이 매듭하고는 틀리더라고. 근데 그거는 실이
아.
음,
이 실하고 틀려요. 매끌매끌한 게 좀 굵어요.
음.
그렇게 동양 옛날에 왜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
어, 놀이개,
한복 입고 하는
음,
놀이개.
어, 어, 놀이개.
음,
그런 거 만드는 전부 그런 실이더라고.
음,
그런데
음.
그것도 전에 좀 해봤거든요, 제가.
네.
해봤는데 지금 뭐 한참 안 해봐가지고 다 잊어먹었는데. 근데 그런 거는 유심히 보고 있어요.
그리고 또 요새는 왜 저녁에 왜 저거 어, 탑세븐 나와가지고 수요일 날 <laughs> 목요일 날 하는 그 거기에 빠져가지고
음,
어,
<laughs> 꼭 봐요.
오늘은 두 개의 그런 덕질에 심취해 계시겠네요.
<laughs>
어머님은 어떠세요?
저도, 저도 심취해 있다고는 말하기 조금 애매한데, 저도 트롯에 나오는 그 탑세븐을 보, 보면서 김호중님을 그렇게 좋아해요.
네. 네네. 어, 어,
아, 역시.
<laughs> 어, 너무 남자가 잘생겼으면서 모든 노래를 내가 생각하기에 트롯을 불러도 명곡같이 부르고 그
왜, 왜 좋아하시는 거예요? 아,
그렇지.
사람은 성악을 전공했는 분이라서 항상 막 자기가 경험했는 노래같이 그렇게 진심, 진심을 담아서 노래하는 그게 너무 좋아서 그분만 나오면 잘 보고 유튜브도 찾아보고 합니다.
음, 음, 맞아. 음, 어, 음, 음,
딱 기억나는 그 노래 같은 거 있으세요?
음.
부르셨, 불렀던 것 중에?
그 유, 호중이가 고맙소.
네네네네.
음,
음, 고맙소 그거 부르면서 호중이가 김천예술고등학교를 나왔거든요.
어, 네.
그 스승님을 생각하면서 부르거든요.
맞아.
호중이가 너무 자기한테 잘해서 자기가 이 길을 걸어왔다는 거를 담아서 그 노래를 해요.
맞아.
그 노래만 들으면 저도 괜히 그에 딸려 들어가서 막 가슴이 써리한 거야.
음,
그래서 고맙소 그 노래를 참 좋아해.
음.
음,
어머님은 있으세요, 지금?
아유, 저도 이어서 이렇게 이제 이순자 씨처럼 김호중 씨를 좋아하는데, 그래
음,
어,
이제 뭐 물론 이제 음악성도 대단하고, 그래 이제 큰 환경이 되게 불우했는데 그 고난을 딛고 이겨서 이렇게 교육적인 측면에서 생각하면 아, 불우한 애들이 이렇게 주로 이렇게 정말 이래 성공하기가 참 힘든데 어, 그 역경을 딛고 그 할머니 유언을 따라 열심히 이래 노력해서 잘해서 지금 오늘날 같이 저런 있잖아 유명한 성악가이면서 성악을 모태로 해서 이렇게 트롯으로 갔기 때문에 그 점이 참 높이 평가되고.
어. 그럼 혹시 이제 가수에서 나오는 얘긴데, 뭐 이번에 그 추석 때
아,
음, 음,
아,
있었던 뭐 이제 콘서트 같은 것들 티비에서 많이 해줬잖아요. 혹시
음,
아.
뭐 보신 거 있으세요?
음, 음.
어, 있잖아.
뭐, 뭐 있으세요?
조장님, 우리 나오나 봤잖아. 나오나, 예, 그 명언.
아,
어.
뭐, 뭐
응.
백, 어, 이렇게 부산 사람이라서 있잖아.
있었는데요?
그냥 별이 별꼴 이러면 이렇게 별이 별꼴을 다 보고 산다면서 있잖아.
음,
어, 나 못 봤다.
어, 못 봤어. 아, 그 이야기 했잖아.
어,
살다 살다 별이 별꼴을 다 보고 산다면서.
어, 경상도 사투리로.
그거하고, 어, 어, 역대의 왕이나 대통령이 나라를 혼자 지킨 사람은 아무도 없다면서 지금 우리 이 시기도 의료진이 나라를 지키고 국민이 지켰다면서 정말로 있잖아.
음,
그 멘트가 어
명언이다, 명언.
음.
명,
멘트에 그 멘트 안에 지금 나훈아의 주가가 뭐 최고치로 올라갔다 하대.
응.
그럼 지금 가수 얘기만 했는데 가수 말고 뭐 따로 내가 좋아하거나 아니면 아, 저, 저 배우 관심 있었다.
따로
아니면 저 사람 되게 괜찮네라고 이렇게
어,
음.
보셨던 분들 있으세요?
아, 우리는 이제 늙어서 그렇게 빠지고 그럴 정도로 막 누가 좋다 막 이래.
어릴 때, 뭐 학창 시절이나 아니면 내가 뭐 이십 대라던가 삼십 대라던가 그때.
응. 아, 그러면 짝사랑인데, 그거. <laughs> 너무 그런 거는 짝사랑인데.
아, 짝사랑이에요?
아, 그냥, 아, 그분은 그 드라마에서 참 어울린다, 이거 정도지.
아, 아,
뭐, 어, 뭐 있으세요? 기억나요?
없어, 없어요.
없으세요? 어머님도 없으세요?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아니, 왜 이 질문을 했냐면요. 요즘에는 이제 뭐 내가 좋아하는 가수나 이제 그런 게 생기면 이제 뭐
음,
음,
본인들이 그 가수가 좋아하는 게 뭔지, 뭐, 아, 저 가수가 어떤 옷을 좋아하는지 이제 그런 네, 관심들이 있어 하고
음, 음, 그거, 그거는 우리는 나이가 하면 넘었잖아.
근데 젊은 사람들이나 그런 데 관심 있지.
음, 음, 음,
우리는 그런 데 관심 없어요.
어, 그 이제 제 나이 때도 없으셨어요?
우리가 나이가, 나이가 들어서 그냥, 어, 어, 그렇게 소녀 같은 마음은 없어.
그리고 티비도 보면은 그때는 이거 들, 들으면 알잖아요.
네네. 네.
음.
그 시간 지나가면 잊어버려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, 잊어버려서.
나이가 있잖아.
예, 금방 잊어버려요.
잊어버리지.
그리고 소녀 감성이 없어졌어.
음.
어, <laughs> 소녀 통하는 게 뭐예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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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녀 감성은 막,
맞아. 예.
근데
어, 옛날처럼 막 푹 빠지고 그런 게 없어요.
막 사랑, 누구를 막, 어, 푹 빠지고 그런 게 없어졌어.
그런 건 아니야. 또 지금 또 그래서도 안 돼, 그지?
없어졌어.
예,
응.
응, 소녀 감성이
지금 왜 무덤해야
무던,
없어졌어.
돼요?
어,
무던해야 되지.
예.
어, 어.
응.
아, 왜, 왜 묻어내야 돼요?
이, 이제는 누가 뭐를 먹고, 음,
아니, 좀 놓을 줄도 알고, 어, 무던해야지. 한쪽에 너무 치우치고 그러면.
너무, 누가 뭐를 먹고 좋아졌더라 이런 데 더 관심이 많지.
어.
<laughs> 가수나 탤런트가 뭐 어쨌다 이러는 데 관심이 없어. 이분이 뭐를 먹고 예뻐졌다 이러는 데에 관심이 있지.
아. 그래도 김호중이나 막 가곡 같은 거 이런 거 가곡 이런 너무 잘 가곡은 진짜 힘들잖아.
<laughs> 어, 호중이는 너무너무 좋아. <laughs> 짝사랑이야.
팬이, 팬, 김호중이 팬이라요.
응. 어, 트롯은
아니, 지금,
예.
어.
트롯은 이렇게 음 올라갈 때 힘들면 한번 딱 꺾기 해갖고 탁 부르면 되거든. 근데 가곡은 아니잖아.
네.
딱 악보대로 불러야 돼.
아,
엄청 힘들어. 근데 너무 잘 부르잖아.
완전 방금 그 말씀하신 소녀 감성이셨는데.
소녀 감성이 없어졌어. 무디졌어. 맞아.
그래서 약간 그 최, 아, 최근에 프로로 조금, 조금은 살아시, 살아나신 거세요?
덤덤해졌지. 사랑한 거.
아니, 조금 살아나신 거세요? 소녀 감성이?
어, 그거 호중이 때문에.
네.
<laughs> 어, 호중이 때문에.
음악성이 너무 좋아서 진짜 정말.
아, 아니, 유튜브 찾아보시고 그럴 정도면 사실 관심이 있으신 거니까 찾아보죠.
어, 어.
관심 없으면 안 찾아보죠.
이래 매듭하면서 집에서 숙제가 있잖아요.
음.
저들 받아갖는 거.
네.
그거 하면서는 호중이 전곡 듣기로 딱 해놓고 해요.
음. 아, 진짜 잘해.
어,
어,
너무 잘해.
그건, 그건 더하네 또.
전곡 듣기 이런 거. 어?
<laughs>
어.
나중에 뭐 콘서트 같은 거 가보고
가보고 싶어. 가보고 싶어요.
그런, 그런 팬,
팬클럽에도 가, 가입하고 싶어요. <laughs>
아, 근데 요즘에는 워낙 그런 게 좋아져서.